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쉬다 출근하려니 더 지치는 하루인 것 같네요. 오늘은 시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칭찬하지 않는 인색함을 가져보자. 육십 년생, 깨진 독에 물 붓기, 포기를 서두르자. 칠십이 년생, 안절부절 걱정을 덜어낼 수 있다. 팔십사 년생, 미안함과 민망함에 고개가 숙여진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어렵다 반대해도 뚝심을 지켜내자. 육십일 년생, 한참이나 기다린 약속을 들어보자. 칠십삼 년생, 돌아가는 걸음도 씩씩해야 한다. 팔십오 년생, 불가능이 없다. 기적을 만들어보자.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싫었다 좋아졌다 기분이 춤을 춘다. 육십이 년생, 잔소리 간섭도 약으로 해야 한다. 칠십사 년생, 또 다른 아침으로 부진을 깨워주자. 팔십육 년생, 무거웠던 책임을 벗어날 수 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앞서가지 않는 게으름을 가져보자. 육십삼 년생, 잃어버린 용기의 기지개를 켜보자. 칠십오 년생, 흰머리 검어지는 호사를 누려보자. 팔십칠 년생, 뿌듯한 성취감 하늘을 날아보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모두가 친구 되는 자랑이 생겨난다. 육십사 년생, 가난은 밝은 웃음 뒤로 감춰보자. 칠십육 년생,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잡아낸다. 팔십팔 년생, 참아왔던 눈물이 세상의 빛을 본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남의 탓이 아닌 담금질을 더해보자. 육십오 년생, 보고 배운 것이 자신감을 찾아준다. 칠십칠 년생, 피하지 않는 당당함을 가져보자. 팔십구 년생, 그림의 떡이다. 가진 것에 만족하자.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슬픔을 위로하는 재미에 나서보자. 육십육 년생, 귀하고 특별한 대접을 받아보자. 칠십팔 년생, 빈틈 하나 없는 완벽함을 가져보자. 구십 년생, 실망은 이르다. 미련을 남겨두자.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따뜻한 배려의 마음이 포근해진다. 육십칠 년생 최고가 아닌 차선, 내일을 기약하자. 칠십구 년생 똑똑하지 않은 우직함이 필요하다. 구십일 년생 위험한 발상이 웃음을 크게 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흉내내지 않는 홀로서기를 해보자. 육십팔 년생 시련이었던 순간 추억이 되어준다. 팔십 년생 현실이 어려워도 콧대를 높이 하자. 구십이 년생 눈치가 아닌 자유로워져야 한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가슴 설레던 순간 만세가 불린다. 육십구 년생 커지는 박수 피곤함이 사라진다. 팔십일 년생 좋은 스승의 가르침 귀에 담아두자. 구십삼 년생 꼼꼼함으로 옥의 티를 찾아내자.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라. 칠십 년생 집안 가득 선물 보따리가 쌓여간다. 팔십이 년생 먹을 것 없는 잔치, 시간을 아껴내자. 구십사 년생 사서 하는 고생 이유를 가져보자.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걱정이 아닌 긍정, 결과를 믿어보자. 칠십일 년생 의욕으로 안 된다. 때를 다시 하자. 팔십삼 년생 말라있던 사랑의 단비가 내려준다. 구십오 년생 반가운 인연 천군만마가 되어준다.